안녕하세요. 제가 계속 요즘 바빠가지고 조용한 공간에서 녹음을 못해가지고 이동하면서 그냥 녹음을 하고 있어가지고 음질이 별로 안 좋습니다. 자, 지금 어디 가고 있어서, 자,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실리콘밸리에 현금 없는 사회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뭐 하러 왔냐면 점심을 나가서 좀 먹어보려고 이제 회사 근처에 점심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아가지고 이제 점심을 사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마침 지금 현금이 좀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 뭐 몇 달러 정도 지폐가 필요해가지고 제가 20달러 지폐를 가지고 점심을 사 먹으면 그걸로 잔돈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 잔돈을 쓰려고 하는데 요즘 실리콘밸리 분위기가 어떠냐면 현금을 받아주는 스토어들이 거의 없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밥 먹으려고 식당 가서 테이크아웃 할 수 있는 음식을 테이크아웃 하고 20달러를 냈는데 모두 안 받는다고 합니다. 우리 점포는 현금 없는 점포다. 즉 스마트폰 페이 아니면 신용카드, debit card 같은 그런 전자돈만 받겠다는 얘기예요. 전자돈. 그러니까 종이돈을 이제 안 받겠다는 얘기죠. 자, 여러 가지 뭐 그것이 이유가 있는데, 뭐 아시다시피 저 팬데믹의 영향으로 바이러스의 뭐랄까 전파를 막겠다는 게 이제 그런 취지인데, 팬데믹 이후로 급격하게 현금 없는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금을 다룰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마침 현금이 필요한데, 현금이 지금 필요해요. 현금이 5달러가 딱 필요한데 그 현금을 지금 마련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계속 지금 걸어다니면서 이 점포 저 점포 가서 그 뭐 살려고 하면서 잔돈 바꿔줄 수 있냐 계속 하고 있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제가 거의 한 30분째 헤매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현금 없는 사회 시대가 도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팬데믹이라는 것을 어떤 명분으로 이제 뭐랄까 사람과 사람이 접촉하지 않는 언택트 비즈니스의 이제 시대가 급격하게 도래해 온 거예요. 사실 이게 기술이 다 준비되어 있었는데 이제 팬데믹을 핑계로 엄청나게 물밀듯이 현실 사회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이 이제 사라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현금, 종이돈이 사라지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지금 제가 5달러 종이돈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고생해야 된다는 게 말이 안 돼요. 근데 지금 이게 실리콘밸리 분위기예요. 근데 굉장히 재밌는 걸 제가 하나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모 회사를 다닐 때 굉장히 보안 레벨이 필요한 연구시설에서 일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연구실에 출입할 수 있는 보안 레벨이 있는 일종의 보안 카드를 지급받죠. 근데 그거를 잊어먹었어요. 우연히 이렇게 막 이렇게 주머니 같은 데 넣어놨는데 길 가다 잊어먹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재발급을 받아야 되거든요. 처음 발급해줄 때는 공짜예요. 공짜인데 자꾸 사람들이 잊어먹으니까 이제 좀 페널티를 줘야겠죠. 그래야 사람들이 안 잊어먹겠죠. 그래서 페널티가 있어요. 그 카드를 잃어먹으면 뭐 한 대충 뭐 한 그냥 5달러 정도 그런 페널티가 있어요. 근데 웃긴 거는 현금 없는 사회, 현금 없는 사회, 현금 없는 사회 하면서 이 보안카드 재발급 받을 때는 절대 신용카드를 안 받습니다. 오로지 현금으로만 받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은 왜 그런지 이해가 안 가죠? 저는 이해가 갑니다. 인공지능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누가 어디서 얼마 썼는지를 사실 컴퓨터가 다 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보안시설에서 보안 레벨이 필요한 곳에서 뭔가 돈을 지불하는 거를 그거를 기록으로 남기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누가 카드를 잃어버렸는지 그런 거를 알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사실 보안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 왜냐하면 보안시설과 카드 회사와 다른 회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정보 유출을 극히 꺼리는 조직들은 현금을 받습니다. 신기하죠? 현금 없는 사회, 현금 없는 사회 그렇게 강조하면서 정작 보안이 필요한 때 자기들은 현금 거래만 합니다. 신기하죠? 자, 또 한 가지 얘기해 드릴게요. 실리콘밸리에 어느 지역에 가면 도서관이 있습니다. 도서관이 있는데 그 지역은 실리콘밸리의 엘리트들이 산다고 알려진 지역이에요. 근데 그 지역에서 굉장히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지역 도서관에 가면은 굉장히 비싼 전공 서적들을 뭐 거의 책 한 권에 글쎄요, 한 미국 돈으로 50불 정도 하는 비싼 책들을 뭐 1달러 아니면 2달러에 그 도서관에 구내 서점에서 판매를 합니다. 근데 그게 중고책이 아니야. 저는 그게 굉장히 미스테리한데 중고책도 아니고 새 책을, 그것도 비싼 전공서적 뭐 적어도 50불 이상 하는 거, 어떤 건 100불짜리도 있어요. 그런 책들을 1달러 아니면 2달러에 팔아요. 근데 그 책의 내용들이 다 뭐냐면 그 전 세계 금융을 쥐어잡는 법, 전 세계 인공지능을 쥐어잡는 법, 뭐 다 이런 거예요. 전 세계를 장악하는 법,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그 도서관의 역할은 이 지역 사람들을 전 세계 엘리트로 키워나가는 그런 허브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이 돈은 누가 될까요? 그 돈은 누가 될까요? 굉장히 미스테리하죠. 미스테리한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 책을 살 때 현금만 받아요. 그 책이 비싸지도 않아. 1달러 아니면 2달러밖에 안 하는데 카드를 안 받아요. 무조건 현금으로만 받아요. 왜 그럴까요? 누가 그 책을 사고 누가 그 책을 읽는지 그걸 트래킹 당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요. 돈을 관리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들의 돈이 나가고 들어가는 거를 들여다보고 싶어 해요. 그게 현금 없는 사회의 근본 원인이죠. 근데 정작 정말 똑똑한 사람들은 자기들이 거래할 때는 현금을 쓴다는 거. 자, 그리고 그 책 같은 경우는 그렇게 그 지역사회의 그런 엘리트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그런 책을 투자해서 동네 사람들한테 풀 목적이라면 공짜로 주면 되잖아요. 근데 왜 1달러랑 2달러를 꼭 받아갈까요? 그게 바로 제가 멤버십 거는 거랑 비슷한 이유입니다. 그냥 공짜로 나눠주게 되면 어중이 떠중이들이 다 와요. 온갖 동네 거지들, 홈리스들이 와서 그 책 받아가가지고 장터에 나가서 팔겠죠. 그걸 막기 위해서 1달러랑 2달러를 걸어놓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저도 멤버십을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어떤 민감한 영상들은 무료로 오픈해 놓으면 어중이 떠중이들이 다 와가지고 온갖 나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온갖 악플을 달기 때문에 저도 그런 영상들은 이제 저도 1달러 멤버십을 걸어놓고 아무나 보지 못하도록 하게 하는 겁니다. 비슷한 원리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도서관에 그렇게 비싼 서적들을 그렇게 1달러 아니면 2달러에 팔면서 굳이 1달러와 2달러를 가져가는 원리도 참 신기하죠. 그리고 그것은 현금으로만 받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별 크게 의미를 갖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갖는 게, 제가 박사과정 때죠.
그때 이제 미래 사회를 미국 대학원에서 다 보고 왔어요. 그때 바이오테크놀로지 연구실에서 한참 연구하고 있었던 게 그런 겁니다. 미래에는 현금 없는 사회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전자돈으로 다 결제를 하게 되겠죠. 자, 근데 사실 지금도 전자돈이 있잖아요. 신용카드가 있고 여러분 스마트폰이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 미래 사회로 가면은 그것마저도 없어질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생체 전자칩이죠. 여러분의 손에 피부 밑에다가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조그만한 그런 마이크로 나노 칩을 집어넣고 거기에 여러분의 신분증과 모든 돈 그런 것들이 거기에 다 연결이 될 겁니다. 그렇게 연결되고 이제 위변조가 불가능한 기술로 그걸 다 보호하겠죠. 온갖 그런 걸로. 그래서 현금 없는 사회가 도래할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대학원에서 많은 토론을 했어요. 일종의 미래 사회의 사고 실험이죠. 박사들과 많은 토론들을 했습니다. 미래 사회에서 올 이 현금 없는 사회가 가져올 부작용들에 대해서 아시겠죠? 똑똑한 사람 다 알고 있어요. 현금 없는 사회의 부작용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떨 때 현금을 꼭 써야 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어떤 특정 분야에는 현금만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도 다 알고 있어요. 미래에는 현금 없는 사회가 도래할 거라는 걸요.
자, 영수증 받았고요. 자, 대중들에게는 현금 없는 사회를 구현하면서 자기들의 가장 중요한 것들을 다룰 때는 종이 영수증에 펜으로 적어서 사용합니다. 이게 바로 엘리트들이 세상을 사는 방법입니다.